고고스페인의 디오고입니다. 오늘은 똘레도 파라도르 호텔에 와 있습니다. 십 분짜리 번개 방송이에요. 얼른 들어오십시오. 갑시다. 고고스페인. 네, 얼른들 들어오세요. 십 분짜리 방송입니다. 금방 끝납니다. 네, 미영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Hola. 해피써니님도 hola. <clears throat> 어머, 송송이모다. 송송이모도 hola. 아이고, 하오하오님 오래간만에 오셨네. Hola. 네, 한상규쌤 어서 오십시오. Hola. 날씨가 아트요. 응? 모래알갱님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Hola. 파라도르 겁나 멋지죠. 김춘희님 어서 오시고요. 풀림님 반갑습니다. Hola hola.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일 호 자타공인 투어 아티스트 고고스페인의 디에고입니다. 오늘은요, 똘레도라고 하는 동네 파라도르에 와 있습니다. 어제 손님들하고 이게 파라도르에서 숙박을 했거든요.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밤에 야경도 진짜 끝내주고, 진짜 파라도르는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우리 디오고, 디오고가 진행하는 고고스페인 디오스 투어를 참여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디오스 투어 하면은 파라도르는 항상 똘레도 아니면 세고비아에서 숙박을 하거든요. 아이고, 우리 보스 형님 오셨네. 반갑습니다. Hola. 보스 형님, 어저께 제가 콘세그라 풍차마을에서 드론 영상 팔 분짜리 기가 막힌 거 하나 찍어놨어요. 식기 전에 얼른 보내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기현 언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Hola. 아이고, 우리 기현 언니 어저께 생일이셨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기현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어저께 기현 언니 생일이었었어요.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아, 보스 형님 영상 좋았어요? 그거 아이고, 아저씨 이거 때려 박았네 이거. 아이고, 이거를 어떻게 이거를 어메 어찌 왔을까? 아저씨가 이거 박았어. 어, 현행범이요. 자, <laughs> 암튼 그래서 디오스 투어에 참여하시면 이 똘레도 아니면 세고비아 파라도로 숙박하는데, 이번에 오신 분들은 뭔 복을 타고 나셨는지 오늘은 똘레도 파라도르에서 숙박을 하고 내일은 세고비아 파라도르에서 숙박을 합니다. 그래서 이따가 세고비아 파라도르 호텔 가면은 또 영상 찍어가지고 보내드릴게요. 이 파라도르의 특징이 뭐냐? 여기 이렇게 딱 오시면 호텔도 멋있지만 view들이 좋아요.
네, 파라도르 호텔, 똘레도 파라도르 호텔 view 보러 한번 갑시다. 자, 이렇게 슉 들어오시면 기현언니 여기 기억나시죠? 여기, 아, 여기 동굴 아니요. <laughs> 이렇게 한번 보세요. 오, 이 앞에 있는 작품들은 스페인을 대표하는 화가 엘 그레코라고 하는 화가의 작품들입니다. 엘 그레코는요, 크레타섬 출신이고 이탈리아의 베네치아에서 그림을 공부했지만 로마 가서 활동을 하다가 <laughs> 결국에 천오백칠십팔 년도에 스페인의 똘레도로 들어와서 여기서 죽기 전까지 활동했던 화가고, 그레코는요, 초현실주의에 어마어마한 영감을 준 르네상스 후반부에 진짜 중요한 사람이에요. 이거 뭐 여기선 다 설명 못 드리니까 이렇게 맛배기로 똘레도 성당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라도르 하면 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view겠죠, view. 네, 파라도르 호텔 카페. 얼마 전에 이 카페를 저쪽 안쪽부터 여기를 레스토랑으로 쓴다고 대대적으로 리모델링을 한번 했었어요. 근데 자기네가 장사를 해보니까 별로 안 좋았는지 여기를 다시 카페로 바꿔버리고 레스토랑을 저 안쪽으로 옮겼더라고요. 암튼 그래서 요 카페테리아를 지나서 다, 어우, 요거 벌써 두근거린다. 자, 보세요. 이 앞쪽에 뿌연 창틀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어떤 풍경이 기다리는지 같이 가봅시다. 하, 또래들만 가는 똘레도. 그렇지, 똘레도는 또래들끼리 와야 돼. 그래서 이번에 오신 분들도 다섯 분들이 다 고, 여고 동창들이에요. 다 같은 또래들이에요. <laughs> 갑니다. 자, 이야, 기가 막혀요, view가. 뭐 진짜, 어? 이거 보이시죠? 와, 최고다. 응. 어, 해피선이님은 그레코가 생각이 안 나서 궁금해요? 어, 그레코 조만간 날 잡아가지고 한번 진하게 그럼 방송 한번 해드릴게요. 방송으로 한번 풀어드릴게요. 예, 비트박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날씨 아트야, 아트. 날씨도 예술이고 정말 멋있죠? 요런 게 바로 똘레도 파라도르 호텔입니다. 그리고 어제 야경이 이랬어요. 어제 여기 똘레도 파라도르 호텔이에요. 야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이 자리에서 바라보는 똘레도 야경 너무 멋있죠? 야경도 되게 멋있어요, 여기는. 음, view하고 날씨가 그냥 양 풀어놓기 딱 좋은 풀떼기 동산이에요. 아, 김추희님 비행기 타고 싶으세요? 아, 두 발, 두, 두 발짝 살짝 가면 요 자리가 저녁에 맥주 먹었던 자리라고? 어, 어떻게 알았어요, 미네사르테님? 요 앞에 여기 잔디밭 있죠? 어, 여고동창 다섯 분이요.
원래 여섯 분이 오시려고 하다가 한 분이 사정이 생겨가지고 못 오시고 다섯 분이서 오셨는데 너무 재밌게 다니고 있습니다. 진짜 웃다 죽을 것 같아요. 웃다 죽을 것 같아. 너무 행복하고 유쾌하고 즐거운 여행이어가지고 진짜 일하면서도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예. 요 자리가 지성하고 이보영 웨딩 촬영했던 자리인데 요 뒤쪽 배경으로 해가지고 웨딩 촬영했던 자리고, 우리 손님들 숙소는 어디였냐면 요쪽 위에 우리 기현 언니 작년, 재작년에 우리 왔었을 때 우리 숙소 기억나시죠? 잠깐만 보자. 그러니까 완전 꽃밭에서 노는 거예요 지금. 자, 너무 멋있죠 이렇게. 야, 차명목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오래간만에 올라. 너무 오래간만에 오셔도 항상 반갑습니다. 올라. 이렇게. 아, 너무 멋져. 야, 이거 거울 속에 비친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상당히 이거 뽀대가 나는데요. 딱조아님, 아, 우리 딱조아님, 그치, 딱조아님 모시라고 이거 방송 킨 거예요. 우리 딱조아님 오월 십칠일 날 스페인 오시거든요. 여기서 숙박합니다. 딱조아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딱조아님도 이쪽에 숙박 잡아놨습니다. <laughs> 예, 김에이치에스님, 파라도르에서 본 똘레도 끝내주죠. 우리 디오스투어 일기 왔었을 때 전부 다 이 위층에서 다 잤잖아요. 기억나시죠? 이쪽 라인에서. 이쪽 라인 우리가 다 썼었어요. 그때 방 여덟 개인가? 여기서부터 저쪽 끝에까지 우리가 다 쓰고, 아침 먹는 식당이 요 밑에거든요. 아침 먹자고 내려오시라 그랬더니 아무도 안 내려와. 그래가지고 뭐 하시나들 봤더니 요 베란다에서 나와가지고 전부 다 저쪽으로 일출 보고 계시더라고 아침에. 예. 길번용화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야광 봐선 디에고님이랑 여행 오신 분들이 하늘에 내려오신 흔적을 그대로 남기신 건데 말이에요. 그쵸. 그 정도는 해줘야지. 요, 여기서 숙박 딱 하셨어요. 우리 디오스 투어 일기 왔었을 때도. 그리고 지금 여행 오신 우리 여고동창 언니들도 여기서 주무시고 계세요. 여기서 딱 여기서 자면은 뭐가 좋으냐면 밤하늘에 이 맑은 하늘에 별들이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view 탁 내려오면 이런 파라도르 호텔에서 내려다 보이는 똘레도 전체 전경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면 아침에 일출이 올라오고요. 저쪽 반대쪽으로 넘어가면 저녁에 일몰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쪽에서 일몰 보고 와인 먹고 맥주 먹고 그리고 아침에 조식 먹고. 그리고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아, 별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따드리는 건 안 되고, 이게 자연에 있는 것들은 꽃은 꺾으면 안 되잖아요. 눈으로만 봐야지. 근데 제가 별을 눈앞에서 보실 수 있게 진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 이런 좋은 호텔 오셨으면은요 아침에 좀 여유 있게 출발해야 돼요. 지금 여기 시간으로 오전 열 시 사십 분이거든요.
아니 이렇게 좋은 호텔 와가지고서 패키지가 일정이 더럽게 바빠가지고 아침 여덟 시에 출발하면 뭐야, 누리지도 못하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제 열 시 사십오 분에 출발해가지고 차 타고 오 분 이동하면 똘레도 시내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일 부 방송은 십 분짜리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 이따가 똘레도 시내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혹시 시간이 나면 똘레도 시내 잠깐 이 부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동안 방송한다 그랬으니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똘레도로 오세요. 스페인 오실 때는 고고스페인. 오케이. 참 네이버 카페 고고스페인 많이 좀 가입해 주시고 방송 끝나고 나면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뿅! 갈라. 네, 지더블유님 감사합니다. 뿅! <laughs> 한상규님, 원래 유튜브는 시식입니다. 배부르시면 안 돼요. 이따 오세요. 뿅!